안녕하세요, 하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카드 지갑을 함께 만들어 볼 거예요. 카드 지갑은 지금 짧은뜨기로 만들었는데요. 짧은뜨기와 여기 보이는 것은 짧은뜨기 좀 변형뜨기예요. 짧은뜨기 변형뜨기로 모양을 내면서 만들 거예요. 오늘 만들 카드 지갑은 밑바닥면이 있기 때문에 카드 한 장이 아닌 여러 장을 넣을 수 있도록 만들어질 거예요. 카드 윗부분에는 열쇠고리나 액세서리를 달 수 있도록 고리를 만들어 주었고요. 윗부분에 고리를 만들어서 단추에 연결할 수 있도록 해주었어요. 초보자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으니까 함께 한번 만들어 보세요. 이번 시간 사용할 실은 woolandthegang에서 산 믹스 타입 얀을 사용하고요. 사용할 코바늘은 모사용 코바늘 팔 호로 오 밀리미터예요. 처음 시작은 사슬뜨기로 시작을 해요. 사슬뜨기의 개수는 카드 지갑 크기보다는 조금 작게 해주시면 돼요. 짧은뜨기의 높이가량 양쪽에 남겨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한쪽 면을 짧은뜨기하고 돌아와서 짧은뜨기 맞은편에도 해줄 거예요. 같이 한번 해볼게요. 사슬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저는 굵은 실로 해서 열한 개가 딱 맞던데요. 어, 얇은 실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사슬 개수가 더 많아질 거예요. 카드 지갑보다 조금 작게 만드셔서 사슬뜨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 코에 표시를 해주세요. 초보자분들은 코를 찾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표시를 해두고 이쪽 한 면을 뜨고 나서 돌아와 마지막으로 표시해둔 곳에 짧은뜨기를 하시면 돼요. 이제 바닥면 들어가는데요. 첫 번째 단 기둥코 사슬뜨기 하나를 하고요. 첫 번째 코에서 짧은뜨기, 두 번째 코도 실 한 가닥을 잡아도 되고요. 두 가닥을 잡아도 돼요. 반대편 짧은뜨기 할 때 실 한 가닥을 잡을 경우 반대편은 두 가닥, 처음 시작할 때 두 가닥을 잡으면 반대편은 한 가닥을 잡을 거거든요. 편한 걸로 하시면 돼요. 저는 한 가닥 잡아서 하도록 할게요. 짧은뜨기 각 코에 하나씩 해주세요. 사슬, 실 한 가닥 잡아서 짧은뜨기. 마지막 코 전까지 각 코에 하나씩 해주시면 돼요. 이제 마지막 코 전이고요. 마지막 코에서는 짧은뜨기를 세 번 해주세요. 하나, 둘, 마지막으로 셋. 보면은 지금 여기가 시작해서 쭉 떠준 거고요. 마지막에서 한 번, 두 번, 세 번, 반대편, 맞은편까지 한 번씩 해준 거고요. 추가된 짧은뜨기가 하나 있어서 세 번을 해주는 거예요. 그런 후 지금 여기가 마지막 코, 그 다음은 다시 돌아와서 맞은편에 해주는데 처음 코는 여기예요. 처음에 실 두 가닥을 잡아서 지금은 두 가닥 남아 있거든요. 여기 이 코드를 잡아서 다시 짧은뜨기 해주시면 돼요. 지금 끝실인데 끝실을 뜨개질 할 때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그러면은 따로 실 처리 안 하셔도 돼요. 그 다음 코에서 짧은뜨기, 그리고 각 코에 하나씩 또 짧은뜨기를 쭉 해주시면 돼요.
표시가 되어 있는 코는 여기고요. 여기가 이제 첫 번째 코였어요. 첫 번째 코 옆에 보면은 코가 하나 더 있거든요. 여기를 그냥 지나치면 안 되고요. 여기까지 짧은뜨기 하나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에 있는 코가 저희가 맨 처음에 했던 첫 번째 코예요. 여기에는 짧은뜨기를 두 번 해주시면 돼요. 한 번, 두 번. 그리고 처음과 끝을 연결해서 이제 밑바닥면을 완성해야 하는데요. 첫 번째 코 여기 보면은 짧은뜨기 코가 있어요. 그 옆에 이렇게 나와 있는 거는 기둥코예요. 첫 번째 짧은뜨기 코에 넣어서 빼뜨기로 마무리 해주세요. 카드지갑 바닥면이 이제 끝이 났고요. 이제 옆면으로 넘어가요. 끝실은 당겨서 잘라주시면 돼요. 옆면의 첫 번째 단은 짧은뜨기를 각 코에 하나씩 떠줄 건데요. 짧은뜨기 이랑뜨기를 할 거예요. 이랑뜨기라는 것은 짧은뜨기를 할 때 코를 잡는 방법이 달라요. 첫 번째 코 보면은 이렇게 사슬 모양이 있는데 여기에서 사슬 한 가닥만 잡아서 뜨는 거예요. 보면은 이쪽이 안쪽이라고 하면은 안쪽 하나, 바깥쪽 하나가 있는데 바깥쪽 실 한 가닥 잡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같이 해볼게요. 기둥코 사슬뜨기 하나를 하고요. 첫 번째 코는 빼뜨기 한 코예요. 여기서부터 짧은뜨기를 해줘야 하거든요. 사슬 한 가닥, 실 한 가닥 잡아서 실 빼오고 짧은뜨기. 다음 코도 원래는 이렇게 두 가닥을 잡잖아요. 두 가닥이 아닌 한 가닥. 사슬 가운데에 넣어서 바깥쪽으로 실 한 가닥만 잡아서 짧은뜨기. 실 한 가닥 잡고 짧은뜨기. 한 가닥 잡아서 짧은뜨기. 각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이제 끝부분까지 왔는데요. 끝에서 코가 조금 헷갈릴 수 있어요. 여기가 이제 마지막 코예요. 보면은 여기 첫 번째 짧은뜨기 코가 보이죠? 그 옆에 조금 비스듬하게 첫 번째 단과 두 번째 단 사이에 비스듬하게 있는 게 기둥코예요. 기둥코가 나온 지점이 있죠. 여기 밑에 보면은 여기에서 기둥코가 올라오잖아요. 여기가 밑단에 빼뜨기 실이에요. 여기는 코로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여기에 뜨개질을 하시면 안 돼요. 여기 옆에 빼뜨기 실 옆에 있는 게 마지막 코고요. 여기에서 짧은뜨기, 이랑뜨기 마무리 해주셔야 해요. 그리고 마무리를 해줘야 되는데요. 첫 번째 짧은뜨기, 여기가 빼뜨기 실, 기둥코, 그 다음 첫 번째 짧은뜨기 코에 넣어서 여기에서 빼뜨기 해주세요. 빼뜨기 이 실이 헷갈리실 경우에는 여기에도 표시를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뜨개질 안 하시면 되거든요. 초보자분들은 여기에도 표시해 주세요. 이번 단은 카드지갑 바닥면에서 올라온 옆면이에요. 여기에서 이렇게 뒤집어 주면은 모양이 잡히거든요. 저는 굵은 실로 해서 모양이 딱 잡히는데 얇은 실의 경우 이게 딱 잡히지 않을 수 있어요. 근데 보면은 바닥면과 옆면이 이렇게 각이 지면서 올라와요. 이제부터는 다시 짧은뜨기를 하는데 짧은뜨기는 한 번은 짧은뜨기, 한 번은 변형된 짧은뜨기를 할 거예요. 알려드릴게요. 먼저 기둥코 하나 올리고 첫 번째 코에서는 그대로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짧은뜨기 해주시고 두 번째 코에서는 변형 짧은뜨기인데요. 변형 짧은뜨기라는 것이 하는 방법은 같은데 코 잡는 게 달라요. 원래는 여기 코를 잡는데 지금 보면 밑에 짧은뜨기 코가 있죠. 여기를 잡는 거예요. 위가 아닌 밑단의 코. 여기를 잡아서 실을 걸어와 쭉 당겨주시면 돼요. 지금 두 번째 단까지 당겨서 짧은뜨기를 해주시면은 변형 짧은뜨기예요.
첫 번째 코에서는 짧은뜨기, 두 번째 코에서는 이제 그 밑단에 있는 코를 잡아서 변형 짧은뜨기를 하는 거예요. 다시 해볼게요. 세 번째 코에서는 다시 짧은뜨기, 네 번째는 여기가 아닌 그 밑에 이렇게 코가 들어가 있는 곳, 여기를 잡고 쭉 올려서 짧은뜨기, 그 다음은 다시 일반 짧은뜨기, 그 다음은 여기 딱 보이죠? 여기에서 변형 짧은뜨기 해주시면 돼요. 짧은뜨기 한 번, 변형 짧은뜨기는 코가 아니라 밑에 있는 단에 코를 잡고 실을 끌어올린 후 짧은뜨기, 짧은뜨기 한 번, 변형 짧은뜨기, 코 밑에 쭉 끌어올리고 짧은뜨기. 일반 짧은뜨기는 그대로 하시고요. 변형 짧은뜨기 할 때는 실을 너무 작게 빼시면은 편물이 울 거예요. 그러니까 충분히 위까지 올린 후 짧은뜨기 해주세요. 끝까지 동일하게 반복할 거예요. 쭉 올리고 짧은뜨기 한 번, 변형 짧은뜨기 쭉 올려서 한 번, 그리고 다음 코도 마찬가지예요. 짧은뜨기 한 번, 변형 짧은뜨기 여기 밑에 쭉 올리고 짧은뜨기 한 번, 밑에 코에 넣고 한 번, 짧은뜨기 밑에 코, 짧은뜨기, 그리고 마지막은 밑에 코로 끝이 나요. 짧은뜨기 한 번, 변형 짧은뜨기 한 번 번갈아 가면서 쭉 해주시면 되고요. 마무리는 여기가 보면은 빼뜨기 않고 비스듬하게 이렇게 올라가는 사슬 하나가 기둥코, 옆에 있는 짧은뜨기 여기에 넣어서 빼뜨기 해주시면 돼요. 모양이 확실하게 보이기 때문에 헷갈리지 않으실 거예요. 이번 단은 이 밑단에 한 짧은뜨기 한번, 변형 짧은뜨기 한번을 반대로 할 거예요. 밑단이 지금 짧은뜨기로 시작했으니까 이번 단 시작은 변형 짧은뜨기로 시작하시면 돼요. 기둥코 하나 올리고 변형 짧은뜨기, 코 밑에 있는 코를 잡고 쭉 올린 후 해주시고요. 긴 짧은뜨기에서는 이번에는 일반 짧은뜨기, 밑단에 키가 작은 짧은뜨기가 있을 경우에는 여기, 원래는 여기 해야 되는데 키 작은 애 밑에 있는 코를 잡고 쭉 올려서 짧은뜨기 해주시면 돼요. 밑단과 반대로 한 코에 하나씩 해주세요. 키 작은 애 밑에 있는, 밑둥에 있는 코를 잡아서 짧은뜨기, 긴 녀석은 옆에 있는 코를 잡아서 짧은뜨기. 짧죠? 그러면은 밑둥 잡아서 해주시고요. 긴 녀석은 옆에 있는 코를 잡아서 해주시면 돼요. 끝까지 동일한 방법으로 해주세요. 동일한 방법으로 쭉 떠나오면 마지막은 밑에 단이 변형 짧은뜨기이기 때문에 일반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이제 여기서부터는 빼뜨기 한 코가 이렇게 보여요. 옆으로 간 코는 빼뜨기 한 코거든요. 여기 지나치고 기둥코 지나치고 첫 번째 짧은뜨기에 넣어서 빼뜨기. 변형 짧은뜨기 무늬가 이제 이렇게 나올 거예요. 대각선으로 쭉 모양이 나거든요. 이번 단부터는 동일하게 계속 떠가시면 돼요. 밑밑단, 그러니까는 두 번째, 옆면의 두 번째 단과 동일하게 지금 순서대로 뜨시면 되고요. 네 번째 단은 밑단의 변형 짧은뜨기 패턴이랑 똑같이 해주시면 되고요. 먼저 기둥코 올리고요. 첫 번째 코는 밑에 변형 짧은뜨기니까 반대로 일반 짧은뜨기부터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키 작은 애는 밑둥에 넣고 실 걸어와서 짧은뜨기, 키 큰 애는 그대로 반대로 해준다고 생각하면서 해주세요.
쭉 올리고 키 큰 애 옆에 키 작은 애, 키 작은 애는 밑둥에 넣고 짧은뜨기, 짧은뜨기 한 번, 변형 짧은뜨기 한 번 번갈아 가면서 해주시면 돼요. 지금까지 한 것처럼 동일한 방법으로 카드 높이까지 뜨는데요. 마지막 단에서는 카드 이제 옆에 열쇠고리나 액세서리를 달 수 있는 고리를 만들어 줄 거예요. 마지막 단 하나만 남기시고 쭉 떠주시면 돼요. 마지막 단만 남겨두었어요. 카드를 이렇게 넣으면은 카드가 보이는 정도가 한 단 정도 더 떠야 될 때까지만 뜨시면 돼요. 마지막 단 이제 남은 거 뜨면 되거든요. 카드 빼고요. 한 단 더 뜰게요. 마지막 단 밑단은 변형뜨기로 끝이 났어요. 그럼 마지막 단은 짧은뜨기로 시작하면 돼요. 기둥코 사슬뜨기 올리고 짧은뜨기로 시작. 어, 실의 굵기에 따라서 처음 시작하는 게 저처럼 짧은뜨기일 수 있고요. 마지막 단 밑이 짧은뜨기일 경우에는 변형 짧은뜨기일 수도 있어요. 그거는 이제 각자 뜨시면서 맞게 뜨시면 돼요. 저는 이제 다시 그 다음은 변형, 그리고 짧은뜨기, 변형, 짧은뜨기, 변형, 짧은뜨기 반복해서 계속 뜨면 돼요. 이제 옆면 쪽에 왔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고리를 만들어 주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변형 짧은뜨기를 할 차례인데 여기에서 변형 짧은뜨기를 한번 하고요. 고리를 만들어 줄게요. 고리는 사슬뜨기로 만드시면 돼요. 저는 한 네 개 정도 해볼게요. 네 개를 하고 코 하나를 지나치고 그 다음 여기는 이제 변형 짧은뜨기라 짧은뜨기인데 그 다음은 변형 짧은뜨기를 해주는 거예요.
실 걸어와서 쭉 올리고 음, 고리가 만들어졌는데요. 어, 저랑 또 똑같지 않을 거예요. 실의 굵기에 따라서 옆면이 조금 더 얇을 수가 있고요. 그럴 경우에는 이제 한 코가 아니라 두 코일 수도 있고 또 한 코로 하셔도 되고요. 그거는 편물을 봐가면서 본인이 원하는 위치에 원하는 크기로 만드시면 돼요. 사슬을 많이 할 경우는 고리가 더 커지거든요. 그리고 작게 하실 경우에는 또 사슬 이제 개수를 줄여주시면 돼요. 다음부터는 또 동일하게 번갈아 가면서 짧은뜨기 해주시면 돼요. 마지막 코 짧은뜨기 끝났고요. 여기에서 실을 끊고 마무리를 해줄게요. 실은 돗바늘에 연결해 주시면 돼요. 연결하고 빼뜨기 실 지나서 기둥코 지나고 첫 번째 짧은뜨기 코를 잡아서 바느질을 해주시면 돼요. 바늘을 넣고 빼주시고요. 그리고 제일 끝에 코, 여기서 보면은 여기 끝에 코 실이 나온 곳에 다시 넣어주시면 돼요. 넣어주면서 뒷부분으로 넘겨주세요. 뒤로 넘겨주시면 되고요. 그러면은 동일한 모양의 사슬 모양이 만들어져요. 그리고 지갑을 뒤집어서 실을 처리해 주시면 돼요. 보이지 않게 고리 안으로 넣어주세요. 카드 지갑 부분은 완성이 되었어요. 이제 단추를 달고 고리만 만들어 주시면 돼요. 먼저 단추부터 달게요. 만들어둔 카드 지갑에 단추를 올리면서 색이 맞는지 크기는 어떤지를 확인해 주세요. 굵은 실의 경우 너무 작은 단추를 했을 때 걸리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충분히 걸릴 수 있을 정도의 크기 단추 정해 주셔야 돼요. 저는 이 단추로 이제 단추를 붙여주도록 할게요. 실끝을 매듭 지어 주었고요.
먼저 위치를 정하고 위치가 되는 부분에 실 한 가닥을 잡아서 만들어준 이제 끝부분에 매듭을 지어 주었는데 매듭 안으로 넣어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절대 풀리지 않거든요. 이렇게 해주신 다음 단추 달아주세요. 단추 달기도 이제 끝이 났고요. 마지막으로 고리를 만들어 줄게요. 고리를 만들 때에는 뒷면을 보고 만들어 주시면 돼요. 단추 위치를 보시고 거기에 맞는 위치에 코를 잡아주시면 돼요. 여기가 이제 딱 가운데 될 것 같거든요. 여기 코를 잡고 달아주도록 할게요. 실을 걸어와서 사슬뜨기를 쭉 해주세요. 사슬뜨기 쭉 해주시고 여기에서 단추 지나서 다시 고리까지 올 수 있는지 확인하면서 해주시면 돼요. 저는 조금만 더 뜨면 될 것 같고요. 조금 단단하게 하기 위해서 실을 조금 당겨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당겨서 하면은 한 코를 줄여도 될 것 같거든요. 여기에서 이 정도 위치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실을 끊어주고 돗바늘 실 연결해 주시고요. 모양을 이렇게 동일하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지금 시작한 코 모양이랑 동일하게 만들어주면 되니까요. 바깥에서 안쪽으로 넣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동일한 모양이 되거든요. 여기에서 사슬 모양도 맞춰가면서 마무리 해주세요.
그러면 실 정리만 해주면 되거든요. 다시 카드 지갑 안쪽으로 뒤집어서 실을 풀리지 않고 보이지 않게 해주시면 돼요. 카드 지갑이 이제 완성이 되었어요. 옆에 있는 고리에는 열쇠고리를 달아도 되고요. 이전에 만들었던 백참을 달아도 괜찮아요. 오늘 만들었던 카드 지갑 옆에는 제가 폼폼 하나 만들어 둔 게 있었거든요. 이걸 한번 달아 볼게요. 이렇게 달면은 또 들고 다니기도 편하고 찾기도 편하고 또 귀엽기 때문에 좋을 것 같고요. 선물하기에도 좋은 아이템이고 본인이 직접 사용해도 좋을 것 같고요. 얇은 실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모양이 크게 나오지 않을 거예요. 조금 큰 무늬를 원하실 경우에는 두 겹이나 세 겹 사용하셔가지고 뜨시면은 이렇게 조금 크게 무늬가 보일 수 있을 거예요. 활용해 보시고요. 오늘 카드 지갑 만들기는 여기까지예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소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봬요.